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시를 토대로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최선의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주가 궁금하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경신일 여자의 타고난 특성을 정리해보고 최선의 선택을 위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신망신의 경금은 결실과 명예를 의미하고 인덕이 있고 권력을 추구합니다. 경신망신은 경쟁심리와 의협심이 강하고 권위적입니다. 경신망신은 선대가 복록을 받고 살았거나 부귀하였고 조상덕이 있습니다. 빈가 출생자도 자수성가하여 중년 이후 부를 누립니다. 경신망신은 기골이 장대하고 마음이 담백하여 타인의 총애를 받습니다. 경신망신은 배짱이 좋고 결단력이 있고 강력한 성품으로 싸움을 좋아하고 부부사이 언쟁으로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경신망신은 성장의 발산과 결산의 수용으로 변혁의 조종자입니다. 경신망신은 목표지향적이며 원숭이의 현란한 재주가 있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속전속결로 목적을 달성합니다. 경신망신은 반항심과 의협심이 강하여 하극상의 기운이 표출됩니다. 경신망신은 기가 강하고 성정이 강하여 외롭고 고독한 일생입니다. 경신망신은 가녀지동으로 배타성과 독단의 주장으로 겁살운의 충을 만나면 외정으로 관재수를 당합니다. 경신망신은 순수하고 배짱이 좋고 원칙과 의리를 중시하고 결단력과 추진력으로 백절불굴의 기백이 있습니다. 경신망신은 사귀면 헤어지지 않으나 감정이 틀어지면 재회가 불가능합니다. 경신망신은 바른 말을 잘하고 아랫사람을 잘 챙기어 의형제를 맺을 정도로 끈끈한 정을 맺습니다. 경신망신은 성취욕과 자만심이 강하여 간섭을 용납하지 않고 뛰어난 사람을 배척하거나 재능을 과신하여 필요 이상으로 오만불손함으로 출세길을 망치기도 합니다. 경신망신은 혁명가적 기질로 융통성이 부족하고 굽신거릴 줄 몰라 타인과 융화가 안되어 조직 내에서 왕따를 자처하거나 고독하게 삽니다. 경신망신은 감수성이 풍부하고 몰입성이 강하여 사업에서 크게 성공할 수 있으나 일시적인 기분에 휘말리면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될 수 있습니다. 경신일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신망신은 손재주가 있고 나서기 좋아하므로 의사, 검사, 경찰, 법조계, 정치, 운동선수, 무관, 농업, 산림업에 적성이 맞습니다. 경신망신은 권력계에서 조직을 장악하는 데 발군의 능력이 있습니다.
경신망신은 자립심이 강하여 고향을 떠나 자수성가합니다. 경신일 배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신망신의 편관이 망신이므로 처세가 품위가 있고 학식이 높고 남편 덕이 있습니다. 경신망신은 쥐띠와 뱀띠와 인연이 있습니다. 경신망신은 묘신이 원진이므로 토끼띠와 불화합니다. 경신망신은 장성운에 금기가 강하여 재물이 모이지 않으니 불화가 심합니다. 경신일 부친과 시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신망신의 부친 편재가 역마이므로 돈 버는 수완이 좋고 축제를 위해 이동이 잦습니다. 편재 역마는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간 정이 있습니다. 경신망신의 시모 정재가 망신이므로 화술이 좋고 외모 준수하고 인기가 있습니다. 경신일 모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신망신의 모친 정인이 겁살이므로 문장력이 뛰어나고 학계에 인정받고 공부하여 자격증을 갖습니다. 정인 겁살은 도용, 표절, 의조에 연루될 수 있습니다. 경신일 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신망신의 아들 식신이 역마이므로 건강하고 복록이 있고 인품이 후덕합니다. 박식하나 폼생폼사입니다. 식신 역마는 계산적이고 이목을 끌며 유학을 갑니다. 경신망신의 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신망신의 딸 상관이 망신이므로 자식이 현달하고 눈치가 빠르고 언변과 수단이 좋습니다. 상관망신은 딸로 인하여 망신당할 수 있습니다. 경신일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신일의 신은 대장, 폐, 근골, 음성, 정맥, 피부병을 의미하고 경은 폐, 대장, 배꼽, 척추, 근육, 뼈대를 의미합니다. 경신망신은 시력 약화, 백내장, 치아, 피부, 간장, 골절, 신경계, 이비인후과, 대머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경신일 최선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신망신은 성패의 굴곡이 많으므로 우기는 구석보다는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경신망신은 성격이 강하여 부부불화로 독수공방할 수 있으므로 남편을 잘 보필하고 가정의 화목에 힘써야 합니다. 이상 경신일 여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다른 생각과 조언이 있으면 댓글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